읽어주는 교과 제팔 과 성소에서 비치는 빛. 오월 이십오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일곱 시 사십이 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팔 장 일, 이 절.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의 실망 직후 밀러주의자 중에서 어떤 이들이 이천삼백 일의 예언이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하늘 성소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다. 하늘 성소의 정결은 지상 성소에서 있었던 성소 정결의 성취였다. 이 중요한 진리를 더 잘 이해하려면 다니엘서 칠 장과 팔 장 사이의 평행 구조를 살펴보라. 다니엘 칠 장, 바벨론, 메데바사, 그리스, 로마, 하늘의 심판. 다니엘 팔 장, 메데바사, 그리스, 로마, 성소의 정결. 이러한 유사점은 재림전 심판인 성소 정결의 본질이 무엇인지 보여준다. 이번 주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하늘 성소 봉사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하늘 성소에 대한 이해를 통해 우리는 예언과 하나님 은혜를 더 잘 이해하게 된다. 느끼기. 우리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행하기. 심판을 두려워하지 말고 깨어서 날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간직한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소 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일. 어떤 사실을 크게 오해했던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어떻게 해결되었습니까? 이. 하늘에 원형이 있다는 것은 이 땅의 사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합니까? 삼. 대속죄일에 이루어지는 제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사. 조사 심판이 진행되는 이유는 무엇이며 이 심판은 우리를 어떻게 도와줍니까? 오. 심판은 두려운 일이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육. 우리는 심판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재림교회는 실망 직후 하늘 성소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하게 되었다. 성소의 원형인 하늘 성소가 있으며 지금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중보자로서 봉사하시는 조사 심판의 기간이다. 대속죄일에 죄의 정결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 성소도 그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된다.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사랑을 보이시고 심판대 앞에 서게 될 죄인에게 은혜를 주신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